존경하는 아산 시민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국민의힘 아산시장 예비후보 박경귀입니다. 저는 오는 유월 일일 새로운 아산시장이 되는 엄중한 소명을 갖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오 년 전 탄핵으로 다 무너진 자유한국당에 입당하여 온갖 고난과 시련을 이겨냈습니다. 저는 아산의 구석구석을 누비며 소통하고 현안을 해결해냈습니다. 충남 최고의 험지인 아산을 당협위원장을 맡아 사 년 동안 당의 지지 기반을 다졌습니다. 삼월 구일 우리는 드디어 정권 교체를 해냈습니다. 저는 윤석열 후보 충남 공동선거대책위원장으로서 맡은 소임을 완수했습니다. 이제 아산의 소명이 남았습니다. 십이 년 민주당 시정을 바꿔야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호흡을 맞추는 힘있는 여당 시장이 될 수 있도록 저를 선택해 주십시오. 지난 십삼 일 대통령직 인수위원회 자문위원으로 위촉되면서 아산 발전을 이끌 원동력도 얻었습니다. 저는 행정학 박사로서 십삼 년 동안 한국정책평가연구원 원장을 역임하며 국가 발전에 이바지하였고, 행정자치부 지방공기업혁신단장을 맡아 공공부문 개혁의 성과를 냈습니다. 특히 대통령 소속 국민대통합위원회 국민통합기획단장으로 일하면서 국민통합과 상생의 문화조성에 기여했습니다. 저는 정책 전문가의 역량, 당협위원장으로서 키운 정무적 감각과 결단력, 현장을 발로 뛰는 열정적 행정으로 아산을 새롭게 바꾸고 싶습니다. 저는 아산 시민에게 헌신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에게 아산시장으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십시오. 절실하게 일하고 싶습니다. 국민의힘 아산시장 후보 적합도 일 위 박경귀를 꼭 선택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